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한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내놓을 의의가 전혀 없사오니 이 시간도 주님을 예배 드릴 때에 오직 그리스도의 의의 공로만을 의지하고 주의 성령만을 의지함으로 오직 진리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고 또 풀어지는 은혜의 역사만을 소망하는 그 심령을 우리 가운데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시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행위로 성취한 것이 아닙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도 우리가 고난을 받아서 대가와 보상으로 영광의 상속을 우리가 얻어낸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과 죄사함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소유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의 모든 근거와 토대를 친히 이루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나의 주님이 되시는 분으로 믿는 믿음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님이 이루신 모든 일이 우리의 것이 되는 은혜를 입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이 땅에서부터 참여하게 되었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과 한 몸이 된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뜻을 이루시기 위해 기쁨으로 이 땅에서 죄인들에게 멸시와 핍박을 받으시고 온갖 고난을 겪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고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은혜를 입게 된 우리들은 이 땅의 영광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예수께서 걸어가신 낮아짐과 섬김과 원수 사랑의 길을 따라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은혜를 간구하며 힘써가야 합니다. 주어진 가정과 직장과 <clears throat> 삶의 자리에서 진리를 따르기를 씨름하며 사랑하고 섬기는 은혜를 기도하고 연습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단지 억지로 의무니까 해야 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아들을 내어주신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로 기꺼이 감사함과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분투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따르기를 간구하고 씨름할 때에 예수님을 미워한 세상은 예수님과 한 몸이 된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며 조롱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된 신자는 박해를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아서 천국을 상속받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상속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의를 위하여 살아가면서 박해를 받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무엇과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의 복이기에 예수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복에 관한 말씀에 바로 이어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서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따르며 고난과 박해를 받기를 피하는 것은 세상의 흐름에 잘 따라가는 것 같지만 천국의 상속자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특징으로 나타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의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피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짓 신앙을 소유한 자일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상속자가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천국의 상속자, 구원받은 자의 분명한 특징 중에, 여러 가지 특징 중에 하나는 참고 선을 행하는 것, 로마서 일 장에서 말씀하는 참고 선을 행하는 그런 특징으로 나타내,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것이 주요한 특징 중에 하나라고 성경에 근거하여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이십 절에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이라는 표현을 볼 때 선한 천사는 허무한데 굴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구 절에 말씀하는 피조물에서 선한 천사는 제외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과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지 않죠. 따라서 사탄과 악한 영들과 불신자들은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피조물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신자들을 가리키는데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한다라는 그 표현을 볼 때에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피조물은 신자들을 가리키지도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자들이 신자들이 나타남을 고대한다. 이것도 이제 말씀의 그 이제 의미상, 이제 논리상 맞지 않, 않는 걸 아닙니까? 따라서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피조물은 신자들을 가리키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피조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과 무생물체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인 신자는 지금도 존재하고 있죠. 그런데 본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죄의 그 어떤 영향도 받지 않고 완전히 거룩하게 된 때 그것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자연과 무생물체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독특하고 특이하죠. 자연과 어떻게 무생물체들이 이런 것을 고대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 종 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자연과 무생물체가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으며 해방과 자유를 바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가리켜 마치 사람이 이성을 가지고 생각하며 감정을 느끼듯이 표현하는 것은 성경에서 쓰이는 의인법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연과 무생물체가 실제 그러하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사람을 이제 빗대듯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 십 절에서 십삼 절에서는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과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며 공의와 진실의 통치로 다스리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제 공의와 진실의 통치가 이제 대표적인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진실의 통치가 이루어지자 창조 세계가 즐거워하는 것으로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의인법으로 마치 자연이 생물체처럼, 그러니까 자연이 그러니까 생물체죠. 자연이 사람같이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표현으로 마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엄위로움과 아름다움과 기쁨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연 이제 들을 통해서 때로는 성경의 무생물체들까지도 표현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세계 전체를 통해서 죄된 세상이 죄로 왜곡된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이고, 그것이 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복된 통치의 질서가 온전히 회복될 때 얼마나 그것이 아름다운 것인지 엄위로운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이 땅에서부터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미 하나님 나라의 복됨을 이미 맛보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땅에선 깨어짐이 있고요, 미움이 있고요, 시기와 다툼이 끊어지지 않죠. 온 세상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지만 아담과 하와가 뱀 안에 들어간 사탄에게 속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를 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고요. 하나님과 사람이 원수 관계가 되었으며 사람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이웃을 미워하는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이 저주를 받아 죄의 파괴적인 결과가 온 창조 세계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서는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피조물이 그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하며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라고 하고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최초의 사람의 죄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보게 되는 자연에서는 약육강식의 비정한 모습들이 나타나죠. 지진과 기근과 여러 가지 재난과 혼란들을 전 세계적으로 보게 됩니다.
모두 최초의 사람의 타락 이후에 나타난 모습들입니다. 사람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영적으로 죽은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다가 육체의 죽음을 경험하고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사람들이 우리 인류 가운데 어떤 것들을 경험합니까? 살벌한 또 잔인한 생존 경쟁과 비교와 시기와 질투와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자랑하며 살아가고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의 인생을 한탄하며 연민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을 일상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단지 불신자분들의 그들, 그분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인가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나의 이야기, 또 우리의 이야기. 너무나 우리들이 아, 그러한 자리 가운데 빠져들 때가 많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서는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다 함께 탄식하며 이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이미 임하게 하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되는 복됨을 이미 맛보고 있습니다. 또는 그런 은혜 가운데 그 우리들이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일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리게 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고 한 몸이 된 지체관계를 이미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녀노소와 사회적인 신분과 위치와 관계없이 차별 없이 값없는 은혜로 구원과 죄사함을 받게 된 우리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인 교회에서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며 섬기기를 간구하고 힘써야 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로 막힌 담을 허무시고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함께 진리를 따라 기쁨으로 자라가기를 기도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로 소유하게 된 복음의 부요함을 우리의 주어진 일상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 흘려보내며 약육강식과 승자 독식과 적자 생존에 냉혹하고 분열되며 자기중심적인 세상에 다른 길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은혜를 함께 누려가게 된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매일같이 듣고 있는데 그럼에도 어쩌면 우리 안에서부터 나의 죄의 소욕을 따라서 거부감이 솟아오르고 나만을 위해 살고 싶고 자기 유익을 구하고 싶고 그렇게 그렇게 우리들이 은혜를 이렇게 충만히 받으면은 어쩌면 나는 죄의 소욕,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 자기 부인하지 않고도 저절로 살아가겠지, 언젠간 되겠지, 이런 합리화로 가족과 직장과 이웃관계 가운데 끊임없이 아픔과 시기 질투와 나의 욕심과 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면서도 그렇게 우리의 고집을 합리화하며 살아갈 때 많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미 받은 그 복음의 부유한 복을 더욱더 깊이 우리들이 향유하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너무나도 이 세상을 감당할 수 없고 조롱하고 비웃고 때로는 핍박하고 그렇게까지 멸시하기까지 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은혜가, 하나님 나라의 그 다스림은 인간의 죄악된 자기중심성을 전복하고 우리의 죄악된 본성과 결코 어울릴 수 없다라는 진리를 굳게 붙잡고 성령 의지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겨나가는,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며 인내하고 선을 행하는, 세상은 결코 감당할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그 기쁨과 감사함과 복됨에 참여하는 자원하는 심령과 선한 의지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참여하는 그 실제를 연습하고 또 씨름하고 그렇게 영적인 분투를 싸워 나가며 결코 우리의 대적이나 원수가 혈과 육이 아니요 우리를 속이는 끊임없이 사단 공중 권세이며 이 세상의 죄악된 가치관이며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그 그리스도와 연합의 복된 실체를 더욱더 우리들이 기쁨으로 만끽할 수 있도록 함께 그 은혜 가운데 참여하는 복됨을 누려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충만함으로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